선효가 너 보고 싶대.
맞아, 지율아 보고 싶어.
예빈아.
아니, 지율아 보기 싫어.
지금 왜 그러냐?
무슨 바이러스? 정답 무슨 바이러스?
다 틀릴 것 같아.
머리 아파.
네. 네. 네.
왜 그러냐고. 쟤 왜 그러는 거야? 왜 마스크 쓰냐?
아니, 너무 웃겨가지고.
뭐가 웃긴데? 뭐가 웃겨?
친구가 웃겨?
몰라요.
정아야, 너부터 해.
네?
Whatever.
Whatever요? Whatever.
무슨 뜻이야?
아, 저요.
무슨 whatever.
무슨 에버는.
한 번 더 기회. 한 번 물어볼 때 세 번 기회 있는 거야.
네. 무엇.
무엇?
무엇인가.
한 번 더 적어. 마지막 기회.
무엇이냐.
그것은 무엇입니까?
엉망이구만 아주 그냥. 예빈아!
무엇을.
네?
Whatever 뭐야?
Whatever가 아무것도 뭐뭐 이래 이래다? <laughs> 이래다?
하나 접어.
틀렸어.
접어.
아니, 아.
한 번 더 기회.
무엇을.
아.
너 이미 세 개 접어야 돼. 세 개 틀렸잖아.
아.
예빈.
에? 그럼 저 한 번만 기회 주셔도 되는데.
아니야, 무조건 세 번 해야 돼.
아, 그럼
안 돼.
그래야 다섯 번 접지. 예빈 두 번째 기회. Whatever.
무엇을 하지 않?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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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세 번째 기회. 세 번째 기회.
네.
세 개 다 접고. 선유야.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뭐뭐뭐 않으면.
접어. 하나.
왜?
Whatever.
그건 or 아니야?
아, 어.
Whatever.
나 한 개만 썼나? 한 개 다 같은 뜻으로 한 개 다 같은 뜻으로 썼.
두 개 접어. 마지막 기회. 세 개 접어. 민재, whatever.
아무리 뭐뭇이라도 무엇이라도.
어.
민재 손 내려.
네.
No, whatever의 동의어.
No matter.
No matter 뭐.
No matter.
No matter 뭐.
No matter.
접어. 마지막 기회. 이제 한 번 남았어. 이거 접으면 복습노트 다섯 번 쓰고 가야 돼.
안 되는데. 근데 저거 제가 마지막이에요.
아니야, 또 있어. No, whatever의 동의어는?
However 뭐 그런 거. 아, no matter, no matter.
접어. 접어 끝.
네.
다섯 번. 정아야, whatever 동의어.
네? No matter what.
오케이, 손 내려.
오! 오!
손 내려.
아, 맞다.
선유야.
Wherever?
However 뭔 뜻이야?
However요?
다 뜻이 달라요?
그럼.
이런.
이런.
아니 그 단어만 외워갖고 복스노트를 못 샀어요.
하나 적어. 마지막 기회.
아니, 못 봤어요.
However. 오. 당첨.
당첨.
아니 복스노트 좀.
아무리 어떻게라도.
뭐 새끼야.
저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기회 없어 새끼야.
아니, 한 번만 기회를 주신다면은 제가
싫어 새끼야.
아니 뜻 다 똑같잖아요.
싫어. 뭐가 똑같아?
아무리 어떻게라도 아무리.
제가 월말을
네가 안 적은 거지 새끼야.
아 내가 안 적은 거구나.
90점을 넣겠습니다.
필요 없어.
아, 진짜인데.
자, 이제 단어 데스매치.
아, 죽음의 데스매치.
단어 겨루기. 선우야, 단어 겨루기 맞지?
내 단어 겨루기.
네.
아, 제발 이거라, 제발.
선우야, 이건 뒤로 나가는 거야. 선우야, functional.
네. Functional 찾았는데 아 진짜 뭐 다섯 글자인데.
나가.
아니 진짜 안 했네 씨.
나가 빨리.
아씨.
욕하는 거
어,
계획적으로 했나?
아니야?
아씨.
은재야, 너 아씨 10,000번 쓸래?
네?
아씨 만번 써.
아씨 10,000번 쓸래?
아니.
정아야, 그 학교에서 그거 프린트 좀 받아와, 그 형식.
아, 네, 저희 반에 넘쳐나요.
그거 하나 가져와. 복사 좀 해 쓰게. 은재야, 어?
기능적인. 기능적인.
아 이거 알고 있었는데.
토끼! 김토끼! Extreme!
네?
Extreme.
극도의.
오티즈.
네?
네?
치즈.
Cultivate.
불평, 아, 그건 아니구나. 아니, 잠시만요. 저 찾았는데.
5, 4, Cultivate.
에, 뭐라고요? 다시 한 번만. 그, 아니, 그,
아, 나 아는데, 나 아는데, 나 아는데.
아니, 이거, 아니, 잠시만요.
야, 시끄러워, 예빈아. 그거 시끄러워 하지마, 그거. 시끄러워.
아니, 이거 꼬마대요.
나가, 오정아 씨. 빨리 나가. 브이콘 뺏어먹기 전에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뭐하냐?
예빈아, cultivate.
재배하다.
아,
은재야, term.
아, 나 여기다가 찾아.
영어.
선우야, complain.
항의하다.
어, 불평하다 아니에요?
그게 그거지.
똑같지 뭐.
어쩌라고.
영아야, divide.
나눈다.
은재야, resist.
네? 저항하다.
선우야,
그절.
digest.
네?
Digest.
다이제스트요?
김토끼, digest.
소화하다.
오.
은재야, practical.
저요? 아, 현실적인.
다이제스트가
아, 네.
오정아 씨, practical.
연습하다. 아, 빨리.
연습.
빨리 나가.
연습.
아, 아니구나.
빨리 후두둑 나가. 뭐야, practical?
현실적인 아니에요?
저요!
뭐?
현실!
Practical.
어? 현실 아니에요?
현실적인이라고.
현실인?
Practical이 어디 있어? 아! 실용적.
실용적.
아!
뭐야?
저 앉아도 돼요?
자, 마지막 두 문제.
어.
아, 마지막 세 문제. 세 문제.
아, 잠시만요.
다 맞추면 앉는 거고.
저 제외예요? 어!
정한 통과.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손 드세요. 그치? Rough. 선영.
네? 뭐라고요?
Rough.
rough요?
R-O-U-G-H. Rough.
아, 이거 찾았는데. 제의하다?
탈락. 문선영 씨 탈락. 문선영은 단어 쓰기 확정.
네?
어?
왜요?
틀렸잖아. 딱 세 문제라니까.
근데 그럼 얘네 둘이 또 틀리면 기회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기회 없어.
어, 나 아는데.
넌 들어와 이제, 선영은. 자, 이제 두 명.
네.
두 문제 남았어요. Feed on.
아, 기다려.
먹이, 아, 예. 먹는 것을 좋아한다. 아니, 먹이다.
앉으세요.
아.
자, 민재 이제 마지막 기회입니다.
네.
Depend on.
뭐뭐에 달려있다.
그렇지. 정답. 문수영 당첨!
두 개 당첨.
와.
넌 복습노트도 쓰고 단어도 써야 되냐?
이게 단어도 4개 밀렸어요.
선생님, 저는 단어 4개 다 보고, 네 과 다 보고 왔어요.
단어를 4개나 밀렸어? 앉아.
저 120개였어요, 하루에. 근데 다 통과했어요.
아니야, 애들 나눠줘.
네.
선영 단어 왜 이렇게 많이 밀렸어?
근데 저 하루에 단어 4개를 다 봤어요.
하루에 4개를 다 봤다고?
네. 이게 왜 거야?
아, 이름을 안 써놔, 이씨.
선우야, 복습노트는 봐줄게.
네. 네.
단어 5번씩 쓰고 가.
아,
예빈이는 복습노트만 5번 쓰고 가.
네.
자, 이거 하나 봅시다. 28쪽. 연필 드시고.
저 뒤에 뭐 있나?
<clears throat> 자, 오늘부터는 진짜로 목적어 보어 숙제를 내줄게요. 오늘부터는.
시리야.
시리야. 빅스비인가? 시리야, 빅스비.
빅스비가 아메리카야.
빅스비는 갤럭시 아니야?
애플인데 빅스비를 왜 부르냐?
아, 시리구나.
빅스비는 갤럭시인데.
빅스비 갤럭시 아니잖아.
아닌가?
갤럭시요.
갤럭시야.
빅스비 갤럭시야? LG 아니야?
LG 아니야?
갤럭시인데요.
갤럭시야?
아니면 어떡할래?
제 갤럭시 폰에 빅스비가 있어요.
진짜?
네.
Hello 빅스비.
네, 꺼놨어요.
아, LG는 구글일걸.
LG가 구글이라고?
아니요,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니에요.
빅스비가 갤럭시 거였어?
네.
제가 통신사가 LG인가 봐요.
아니지, 통신사 LG가 어딨어.
아.
아, LG U 플러스?
네.
네. 핸드폰 한번 볼까?
그러네. 삼성전자 인공지능 플랫폼이네.
네?
선영아 맞았네.
제가 맞은 거예요?
저도 맞았어요.
알았어.
네.
자, 봅시다. 28쪽. 이구아나 실제로 본 적 있는 사람?
저요.
본 것 같아요.
언제?
옛날에 동물원 가서 만져봤어요.
어떤 느낌이야, 만지면?
뭔가 이제 막 같은데 오돌토돌한 막 같은 거 만지는 거.
맛?
막.
막.
네.
또 본 사람 이구아나 실제로?
기억이 안 나요.
없어?
풍선을 좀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자갈 같은 거 좀 올려놓으면 그런.
그런 느낌? 자, iguanas have a third eye. 제3의 눈이 있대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까지는 동사 체크하면서 볼게요. 자, how many eyes do green iguanas have? 녹색 이구아나들은 얼마나 많은 눈을 가지고 있을까? That might seem like a simple question. 그것은 아주 단순한 질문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라는 거죠. 그 다음 민자 해봐. But.
But surprisingly, the answer is three. 하지만 놀랍게도 정답은 세 개? 세 개야.
그 다음 선우야.
These large lizards have a third eye located on the top of their head.
동사 어딨니 얘들아?
Have.
KT 아.
Located.
뭐라고요?
아, located.
Located는 동사 아닙니다.
I have.
아.
Have가 동사예요. 거기다 V 체크합시다.
아. 아, 맞다, 맞다.
책에다가
Have.
거기다 동사 V. Located 다음 V 안 돼. 프린트에 V 했으면 지워야 돼. 자, 해석해보자, 선우야.
오, 안 했어. 아니네, 했네. 아씨.
해석해보자.
이 커다란 도마뱀들은 세 번째 눈이 있다. 그들의 머리 위에 위치해 있는.
그렇죠. 잘했어. 다음 김토끼.
네? 저요?
누나.
어, called the parietal eye, it is not the same as their other two eyes. <clears throat> 그 두정안으로 불린다.
그렇지.
이것은 그들의 다른 두 눈들이랑 같지 않다.
잘했어요. 예민이 늘었다. 영어 늘었어요. 잘했어요.
제가 좀
자, the same as 밑줄 the same as 밑줄 짱. Point number 1.
Wow.
Wow.
Not the same as.
Wow.
Final wow.
시끄러 새끼야.
네.
The same as. 이것도 옛날에 했었어.
이것도 많이 했죠?
네.
자, 여러분, 이거는 정말 너무 중요한 표현이고요. 여러분들이 영어를 공부하면 꼭 알아야 될 표현입니다. 그렇죠? 의미는 간단합니다. 무슨 뜻이겠어요? A는
B와
B와 같다.
B와
같.
같다. 자, 근데 뭐가 문제냐? 왜 이거를 이렇게 강조하느냐? 왜 그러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As.
And
자, 왜냐면 우리가 영어를 공부할 때
시끄러워 임마.
1절만 해, 예빈.
네.
1절만 하자, 예빈아.
네.
자, 뭐뭐와 라는 단어를 외울 때 우리가 보통 as 말고 with 라고 외우죠.
With.
나는 친구랑 논다. I hang out with my friends. 그쵸?
네.
With를 쓰는데 여기서는 절대 with를 쓰면
안 된다.
안 됩니다. 그래서 the same이랑은 왜 옷을 벗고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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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갑자기 티셔츠를 이렇게 벗고. 야, 노출하지 마. 변태 새끼야. 어? 어.
네.
그래서 the same이랑은 뭐랑 한 쌍이다?
As랑
As랑 한 쌍이다.
As.
그렇지?
지율아 잘 있니?
갑자기?
지율아 너 왜 빠진 거야?
자, 그럼 선효의 얼굴은 지율이의 얼굴과 같다. 영어로 어떻게 하죠?
그
선효's face is the same as
Sonya's face is the same as Jill's face.
Dear space.
지율's face. With를 쓰면 안 된다고. 알겠죠?
네.
만족해?
<laughs>
그 다음 모티즈
누나.
이제 바로
2번 다음부터.
아,
It has a lens and a retina.
Retina.
Retina like normal eyes, but they are not fully formed.
정아, 너 왜 이렇게 발음 좋아졌어?
저요?
이렇게 영어 시간에 맨날 영어를 읽으니까 발음이 좋아지는 거야.
아픈 건 아니네 결국은.
근데 너 진짜 많이 늘었어. 너 모르지?
네.
처음 왔을 때보다 지금 영어 훨씬 잘 읽어.
네.
잘했어.
감사합니다.
아프진 않고.
해석 한번 해봐.
렌즈와 망막을 가지고 있다. 평범한 눈처럼. 그러나 그들은
Fully, 완전히 not.
완전하게 형성되지 않아.
그렇지, perfect. 너무 잘했어.
perfect 합니다.
자, perfect 했습니다. 자, it is able to detect movements and changes in lights. 그것은 detect 감지할 수 있어요. 움직임과 빛의 변화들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자, is able to 밑줄 한번 쳐볼까? Is able to.
뭐 할 수 있다.
Can.
자, 우리 요거는 처음 쓰는 것 같아요. 쌤 시간에는
네.
좀 많이 쓰긴 했어.
구조동사를 좀 공부를 해볼게요.
구조동사.
그래서 뭐냐면 우리 조동사 뭐 can, may, will, 뭐 should, must 이런 거 외우죠?
네.
네.
근데 이거를 두 개 이상의 단어로 나타내는 조동사 형태를 좀 볼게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 처음에 지금 배우는 게 be
Able to.
Be able to.
able to 부정사. 그치? 자, 이거는 무슨 뜻이야?
Can.
Can. 뭐 할 수 있다.
can이야.
I can do it.
할 수 있다.
나는 can 할 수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요것도 여러분 알 것 같은데 be going to.
Be
아, will.
그렇죠?
will.
be going to는 뭐야? 뭐뭐할 예정이다죠?
나는 뭐뭘 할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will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Will.
오케이?
네.
I be going to will.
자, 그 다음에 have to 배웠죠?
Have to.
Have to.
have to.
뭐 해야 한다. Should.
그치? 뭐랑 동의어야?
Should.
must.
Should.
must랑 동의어.
<laughs> You must 뭐시기고.
아쉽다.
must. Should도 묶어줄까요?
네.
사실 여러분들 뭐 완벽하게 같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외우기 쉽게 must나 should 이해한다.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볼 수 있는 것들 몇 개만 써줄게요. Had better.
Had better.
Had better.
뭐 하는 것이 낫다.
Good.
자, had better 플러스 동사 원형.
원형.
그래서 무슨 뜻이야?
뭐 하는 것이 낫다.
뭐뭐 하는 것이 낫다. 하는 것이 낫다. 뭐 이런 뜻이고요.
저건 조동사로 뭐가 있어요?
응?
없어요?
없어, 없어.
이런.
있어야 있는데 아직 몰라도 됩니다. 좀 어려운 거라서.
아.
일단 한번 참고만 해줘.
요 정도만 압시다. 여러분들은 딱 요 정도만 알면 충분합니다.
그럼 더 있는
근데 저 단어는 몇 개, 뭘 써야 되는 거예요?
이거 말고도 너무 많죠. 뭐 거기 그 리뷰 테스트에 있는 A랑 B랑 C 보기에 있는 단어들 있지.
단어 다섯 이거요? 네. 네.
거기에 있는 거 다.
아, 근데 C는 저 feed on seek out 저거 쓰면 돼요.
Feed on 답되는 부분 있지. Feed on, divide into 그거 있지.
네.
Depend on 그것만 다섯 번씩 쓰면 돼.
오.
오케이?
근데 저 뒤에 뭐 있어요?
뭐
고로 망했어요.
뒤에 뭐가 있는데?
뒤에 논술이에요.
몇 시에 가야 돼?
9시에.
그 전에 하면 되지.
근데 단어도 있어요.
그거는 이거는 숙제로 해와. 2, 300 쓰는 거. 맨날 안 해오긴 한데 문선이 씨. 숙제 겁나 하네 요즘에.
오늘 했어요.
뭐 했어?
벌써 나왔어.
했잖아.
아니야?
자, 됐고요. 자, because of this, 이것 때문에 iguanas can use it to help them sense predators. Predator 하면은 포식자죠.
네.
자, 이구아나는 포식자를 감지하는데 이것을 돕기 위해서 그것을 사용을 합니다.
근데 Predator 아세요? 그 로봇 전투기.
몰라.
네, 켄터키. 켄터키는
자, it is on top of their head. It is especially useful for escaping from birds of prey such as eagles and hawks. 그것은 머리에 꼭대기에 있기 때문에 특히 유용합니다. 어떤 그 맹금류로부터 탈출하는 데 유용을 하는데 독수리나 매로부터. 여러분, 독수리나 매 실제로 본 적 있어요?
독수리는
독수리나 매를 실제로 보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매는 봤어요.
무서워요.
무조건 도망가야 돼요, 얘들아.
네.
머리에 딱딱한 거 이렇게 뒤집어 쓰고 도망가야 돼요. 아, 독수리다 멋있다 하면 걔네들 우리 머리 날라와서 여기 쪼잖아? 그럼 한 번 쪼면은 두개골 깨져요.
<gasps> 저
두개골이요?
우리 머리 뼈가 깨져버린다고.
조류공포증.
박살나.
저 조류공포증 있어요.
뭐라고?
치킨 먹어 안 먹어?
네?
치킨 먹어 안 먹어?
치킨 먹죠.
치킨은 이미 새가 아니잖아요.
조류 공포증?
어쨌든 새끼야!
조류, 조류,
조류 그 뭐야?
조류.
새를 무서워한다고.
저 매 본 적이 있어요.
아, 되게 귀여운데.
근데 그런 사람 많아. 길거리에서 막 그 비둘기들, 닭둘기들 안 날라가면 막 도망다니는 사람 많아.
아, 예,
아,
아, 저
저예요.
저도 비둘기는 무서워하는데.
도망다녀?
어, 저 그런데,
쌤 전
조류공포증 있어요.
저도 참새, 참새.
여자친구도 비둘기를 되게 무서워해가지고 요즘은 근데 잘 없는 것 같아, 그치?
네?
서울에.
몇 번째요?
그지? 요즘은 닭둘기가 잘 없지.
네, 참새 되게 귀엽지 않나?
어?
어?
참새?
안 귀여워.
참새는 귀여운데.
참새 귀엽지, 작게 봐가지고.
매미도 좋아.
쟤 보다 보면 되게 참새 같지 않아?
안 귀여워.
그러니까 제 참새 같은 것 같아.
쟤 진짜 참새 같아요.
참새 같은 것 같아.
아무튼 독수리나 매 보면 도망가야 돼. 알겠지?
오다다다.
어. 와, 멋있다. 여기 여기 일로 날라와 하면 폭 하면은 죽어요.
저 매 본 적 있어요. 동물원에서.
동물원. 자, iguanas aren't the only animals with a parietal eye. 자, 이러한 이구아나들은 두정안을 가진 유일한 동물은 아니랍니다. Some other lizard species, as well as certain frogs and fish, also have one. 특정한 개구리나 물고기뿐만 아니라 다른 이러한 그 도마뱀도, 어떤 도마뱀들도 하나 그 눈을 가지고 있답니다. Scientists believe that millions of years ago, 과학자들은 수백만 년 전 many animals had a third fully functional eye. 제3의 완전히 기능을 갖춘 눈이 많은 동물들이 가지고 있었다는 걸 믿어요. Over time, 시간이 흐르며 it slowly disappeared in most species. 대부분의 종에서 천천히 사라지고 remaining as parietal eye in only a few. 단지 몇몇 종에만 이러한 두정안이 남아있는데 이런 green iguana, 이런 녹색 이구아나가 그러한 동물 중 하나예요. 오케이. 자, 답 체크할게요. 1번의 답은 3번, 2번은 2번, 3번은 TFFT, 4번은 Movements and Changes in Light 입니다.
네?
Movements and Changes in Light. 자, 리뷰 테스트 채점할 준비.
In light. In light요? 아.
네.
자, 채점해볼게요. 1번, A번의 답 5번. 자, B의 1번은 4, 2번은 3, 3번은 5, 4번은 2.
어, 이거 안 돼.
4번 2요?
C의 feed on, feed on, feed on. 먹다죠? 2번은 seek out. 뭐를 찾아 나서다.
Find out 안 돼요?
Find out은 안 돼요. 왜냐면 find out은 찾다가 아니고 알다란 뜻이기 때문에. 3번은 depends on. Depend s 붙여야 됩니다. 3인칭 단수니까 주어가. 4번은 divide into. 로 나누다. 자, 뒤에 1번 비슷한 맞은 걸로 해석은 이것은 오늘날의 당근이 16세기 후반이 되어서야 비로소 재배되었기 때문이다. 2번 그 위험이 얼마나 심각한지는 초콜릿의 종류와 먹은 양에 달려있다.
오, 선생님 랩하시는 것 같아요.
3번 그것이 어떤 종류의 똥일지라도 그것을 먹게 살기 좋아하는 쇠똥구리가 있다.
<laughs> 한 번 더 읽어주세요.
4번 특정 개구리와 물고기뿐만 아니라 일부 다른 도마뱀들도 이것을 가지고 있다.
와, 대박.
자, 2의 1번 May give your dog an upset stomach and cause vomiting. May give your dog an upset stomach and cause vomiting. 2번 A third eye located on the top of their head. A third eye located on their top of their head. 3번 Use it to help them sense predators. 입니다.
와우.
자, 숙제.
와, 숙제다.
34, 35.
아.
사이버블.
자, 이제 그 동사 체크해서 여러분들 이제 level up 해가지고 목적어 보어 체크할 건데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자, 일단 숙제는 34, 35페이지고요. 자, 책에다가 일단 모르는 단어 정리해오세요. 맨날 단어 외우는 시간 주면 쌤한테 이거 뭔 뜻이에요? 저거 뭔 뜻이에요? 어떻게 읽어요? 하지 말고 집에서 컴퓨터 켜고 모르는 단어 있어. 뭐 예를 들어서 Absent라는 단어를 몰라. 그러면 이거를 검색을 해.
없어? 결석하다.
그러면 뜻 알죠? 그 다음에 발음 기호 여기 스피커 표시 이거 누르면은 발음 기호 발음도 들을 수 있단 말이야.
선생님.
알겠어?
네.
그래서 반드시 예습해 오시고요. 그 다음에 프린트에다가
네.
해석이랑 자, 이제 목적어랑 보어 체크로 넘어가겠습니다.
보어 체크.
여러분 반이 한참 늦었어요. 저기 아빠는 화목 아빠는 지금 벌써 목적어 끝내고 끊어읽기도 끝났어요 이제.
아, 벌써요? 그럼 이제 걔네 뭐예요?
걔는 이제 자율적으로.
그냥 안 하는 것도 돼.
네?
자, 그래서 잘 봐. 설명할 거야.
어, 깜짝아. 맨날 떨어. 진짜 안 떨어져.
자, 영어 문장은 얘들아 모든 문장이 다 주어 동사로 시작합니다. 그쵸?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동사 체크는 지금까지 했어요.
네.
그래서 동사 앞에는 다 뭐니까?
추워.
주어니까 여기까지는 우리가 잘 파악할 수 있어 이제. 그래서 이제는 동사 다음에 뭐가 올지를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보자는 거야. 오케이?
근데 주격보어.
그럼 동사 다음에 뭐가 오냐?
목적.
목적어가 오든지 아니면 보어가 오든지 둘 중 하나예요. 알겠어? 그래서 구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어떻게 구분하냐?
해석.
해석이 다릅니다. 자, 보어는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야, 뭐뭐 이 타임머신 타고 갔다 왔냐?
뭐뭐이다.
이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네.
오케이?
네.
근데 목적어는 뭐라고 해석이 되냐면 이렇게 해석이 돼요.
을를.
근데 이렇게 여기보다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쉬워요. 목적어는 을를로 해석이 되고 보어는 을를로 해석이 안 된다.
네. 안 된다.
이렇게 보는 게 여러분들이 좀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오케이?
네.
자, 두 번째, 이걸 꼭 알아야 돼요. 두 번째 뭐냐면 일치 여부입니다.
일치.
수일치?
자, 뭐냐면 주어 동사 다음에 보어가 올 때랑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 올 때랑 뭐랑 일치 불일치를 보면 되냐면 이 주어랑의 일치 불일치 여부를 보면 돼요.
목적. 아.
오케이?
네.
그래서 보어는 주어랑 같거나 비슷한 게 보어입니다. 오케이?
네.
하지만 목적어는 주어랑 절대로 결코 같을 수가 없어요.
같지 않아요.
예문으로 이해하면 쉬워요. 자, 예를 들어서 I am 선유.
I am your father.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게 동사죠?
네.
그럼 여기 있는 게 목적어인지 보어인지 체크하면 되잖아. 근데 선효는 나랑 같아 달라?
같아요.
같아요.
같으니까 얘는 O야 C야?
C.
C야.
C요.
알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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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I have a pen. 동사가 have죠?
네.
네.
여기 있는 게 O인지 C인지 결정해야 되잖아.
예.
근데 내가 펜이야?
아니요.
아니요?
내가 필기구일 수는 없잖아요.
펜
그러니까 다르지? 그럼 얘는 O야, C야?
오.
O야. 이렇게 찾아내면 돼.
근데 연필이 연필.
그래서 해석이 다른지 그 다음에 주어랑 여부가 같은지 다른지를 여러분들이 보시고 목적어인지 보어인지 체크해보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할 때 지금은 여러분들 아직 동사도 잘 못 찾기 때문에 목적어 보어 앞에 동사 체크도 같이 해주세요. 동사도 같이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동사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목적어인지 보어인지 체크해오는 게 숙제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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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듣기는
듣기 22번 디기요.
그다음 목요일날 뭐가?
목요일날 그
월말평가.
월말평가 봅니다.
월 뭐요?
그러니까 공부 열심히 잘 해오세요.
월.
알겠습니까?
네. 네.
선생님 이거 애들 나눠줘.
네. 어, 그거네. 지우리 거는데.
와.
받아라.